씨파인 골프클럽에 도착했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Good afternoon. 야, 여기는 그냥 바로 바다 앞에 코스가 만들어졌네요. 와, 야, 멋지다. 야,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 여기는 바닷가라서 바람도 많이 불고. 백프로님 좀 시원할 것 같아요, 오히려. 아, 잔디 상태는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그냥 좀, 예, 확실히 전에 플레이한 세 곳보다는 좀 안 좋아요. 하지만 view는 맛집이라는 거.
저게 낮은 거예요? Nice on.
해변가에 있는 모래를 옮겨놨나 봐요. 엄청 가늘고 부드러워요. 나무 맞고 들어왔어. 럭키야. 이 정도면 잘했어요. 오.
민욱 프로님 넘겼어요?
완전 잘 넘겼어요. 이게 골프가요, 권투 시합이나 격투기 시합 똑같아요. 싸우기 전서부터 상대방한테 겁먹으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지죠. 골프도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으로.
맞바람 190m.
네. 요번 거 베스트다. 이번 여행에서 가장 잘 친 샷.
오, nice. 들어가냐? 홀인원! 홀인원! 와, 홀인원 될 뻔했어. 와. 마크. 오, nice 파. 백프로님, 맞바람일 때 팁 하나 가르쳐 주세요. 네.
맞바람이잖아요.
네.
부드럽게 친다.
부드럽게 친다?
네. 세게 치면 위로 또 뜨잖아요.
알겠습니다.
상관없죠?
백프로님이 부드럽게 치는 걸 한번 감상하시죠. 와, 진짜 부드럽게 쳤어. 바람 안 탄다.
일어나서 낮게
오, 와, 이렇게 치는 거군요. 오, nice. 오, 퍼터 좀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네?
다시 말해주세요. 저희는 그린 스피드가 얼마에 최적화가 돼 있나요?
2.7이요.
2.7m.
한국 그 골프장에 그린에 맞는 2.7 정도에 최적화돼 있고요.
네.
일단 3.0만 넘어가면은 정신 못 차리죠.
네. 감당이 안 되죠. 네.
민욱 프로님, 지금 9홀 돌았잖아요.
네. 네. 네.
예, 특징. 여기 씨파인, 예.
특징은 일단은 무난하고 쉽지 않나.
예.
그게 아무래도 그린 스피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좀 질러 때리는 데가 좀 많이 있기는 해. 그 티샷만 좀 잘 하면 뭐,
티샷 미스를 해도 일단 오비가 없잖아요. 그래서 lay up 하면 돼요.
그렇지. 1번 홀 말고는 아직까지 바다가 보이지 않았어.
아, 그래요. 못 봤어요. 파밀스 첫 번째 갔던 골프 코스랑 비교했을 때는.
네. 나는 파밀스를 추천하고 싶어. 전체적으로
근데 가성비 따지면 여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지. 가성비 따지면 나쁘지 않아.
가성비 따지면.
태국 골프의 장점은 홀 넘어서도 칠 수 있다는 거.
아, 맞바람인데 지금 네.
165m거든요. 바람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슬라이스 라이 약간 발끝 내리막이거든요. 왼쪽을 볼 거고 최대한으로 척추 각도가 들리지 않게 신경을 쓰고 스윙을 할 겁니다. 롱아이언은 확실히 좀 컨트롤하기 어렵습니다.
이거 제대로 맞았다. 핏발이다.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네. 백프로님, 지금 그린 근처인데 혹시 몇 번 잡으셨나요?
네? 아, 9 아이언이요.
9번 아이언이요?
네.
9번 아이언 잡은 이유.
여기 지금 약간 질퍽하잖아요.
네.
질퍽하고 이 프론트는 여기는 짧고 그린은 길어서 그래서 3분의 1 지점 떨어뜨려서 굴릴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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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았어요.
조금 짧았는데 아쉽지만 그래도 크게 실수 없이 할 수 있다는 거.
네. 네. 네.
9번의 장점입니다.
네. 저희가 twilight로 좀 할인 적용을 받은 것 같아요. 맞죠?
네.
12시 40분 tee off였는데 twilight이 가능하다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시원하고 좋네 오히려.
그리고 우리 둘이 치니까 너무 편하지 않아요? <laughs> 일요일이요.
일요일인데 주말에 둘이서 치네? 좁은 페어웨이에서 잘 칠 수 있는 방법 하나만.
좁은 페어웨이요?
네.
여기 좁아요?
좁은데요?
아, 넓다라고 이미지 해야죠. 이미지 메이킹 해야죠.
아, 넓다고 생각한다. 아, 벌써 멘탈이 됐네. 좁은데도 여기 좁은데요. 그러고 오히려 저한테 물어보시네요. 역시 멘탈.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왼쪽 갔어요.
Nice par.
감사합니다.
여기 씨파인 파3는 물론 이제 블랙티 기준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좀 깁니다. 지금도 3번 아이언 잡았거든요. 190m예요. 아우, 잘 걸렸다. 사이미 사이 똥빠이.
와우.
와우, 아깝다. 이렇게 잔디가 짧은 곳에서는 어프로치 굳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퍼팅으로 굴리실 수가 있거든요, 충분히. 골프존 그린 스피드로 지금 비유하면 여기가 어느 정도 될까요?
보통.
보통?
빠름도 아니에요.
보통?
보통.
음식 15번 홀에서부터 4개의 홀이 바다를 끼고 돌 수 있는 코스라고 합니다. 바다가 보여요. 네. 여기서는 15번 홀에서 멀리 보인다. 네, 다른 홀에 가려져서 보이긴 보입니다. 190m 앞바람. Good shot이다. Good shot. 백프로님, 드라이버는 거의 미스가 없어요. 진짜 잘 친다.
네. 하지만 드라이버는 쇼다.
뭐라고요? 다시. 드라이버는 쇼다?
쇼다.
어. Good shot.
민욱 프로님, 우드 잘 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그러니까 연습장에선 잘 맞는데 필드 가서 우드만 잡으면 잘 안 맞으시는 분들은 거리에 대한 스트레스를 버리세요. 그립 꽉 쥐고 그만큼 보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연습장처럼 편안한 스윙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으로 그립을 가볍게 잡고 거리에 스트레스 없이 그냥 70% 스윙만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럴 때가 가장 똑바로 멀리 갑니다. 바람이, 슬라이스 바람이. 거리에 대한 스트레스를 버려라. 한 70% 정도 스윙으로 휘둘러라. 오케이? 잘 쳤어요.
똑사이 means?
벙커에 빠지다? 이 정도 잘 친 거야. 16번 홀 그린view입니다. 야, 바로 사람들 여기 앞에서 해수욕 즐기고 있고 너무 멋지다. 저기 멀리는 당겨볼까? 사람 굉장히 많아요. 해수욕 즐기는 사람. 멋집니다. 저는 이제 세 번째 샷을 잘 붙였어요. 벙커에서 잘 됐어요. 아, 제트스키 타고 막. 아, 아쉽다. Nice par.
똥똥.
똥똥 똥똥. 싸이?
나도 오른쪽 봤는데, 오른쪽 안쪽 봤는데 그냥 봐도 됐었어, 그치?
싸이 나이.
왼쪽이었어?
어.
나 오른쪽 끝 봤는데 나는.
어.
와.
이런 내리막 라인은 헤드 각도가 세워지기 때문에 평상시 어프로치 탄도보다 낮게 갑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많이 구른다는 얘기겠죠. 몸을 경사에 맡기고 경사를 따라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이렇게 많이 구를 수 있다는 것이죠. 헤드 사이 저 좁은 공간에 바다를 향해서 쏴야 되는. <laughs> 난이도 있다. 오케이. Concede.
버디 찬스. Nice birdie.
너무 멋지다. 저기 멀리는 여기 엄청 습하다. 덥다. 후아힌이랑 비교하면 상당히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 마지막 홀입니다. 이번 태국 여행의 마지막 홀. 어우, nice. 야, 하이파이브. 와.
Nice par.
네.
마지막에 희망을 주네. 희망을 줘. 골프가 이래요.
골프가 이런 거예요. 이 맛에 합니다.